건강한 흙과 풍성한 수확. 칼슘과 유황 따로따로 주는 번거로움을 없앤 칼슘 유황 비료는 생산성과 당도, 향, 저장성은 높이고 각종 병충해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토양에 생명력을 넣어주는 뿌리생은 천연 유기산이 함유되어 뿌리 생육을 촉진하고 각종 병해균과 연작 피해를 줄여줍니다. 남해화학 칼슘 유황 비료와 뿌리생. 이젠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이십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정부 예산안이 국회에서 의결됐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총 오백오십팔조 원 규모로 기존 정부안보다 이조 원가량 순증된 초대형 예산으로 편성됐습니다.
네, 농업부문 내년도 예산은 십육조 이천팔백오십육억 원으로 확정되며 정부안 대비 천오백삼십이억 원 증액됐는데요. 농업계가 요구해온 국가 전체 예산 대비 농업 예산 삼 퍼센트의 문턱은 결국 넘지 못했습니다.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회는 이일 본회의를 열어 오백오십팔조 원 규모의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을 의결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수정안이 가결되었으므로 원안은 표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은 수정한 부분은 수정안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정부는 앞서 국회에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으로 오백오십육조 원 규모를 편성해 올린 바 있습니다. 국회는 지난 일일 여야 간 막판 협상을 통해 정부안보다 이조 원가량 늘린 오백오십팔조 원 규모의 예산을 처리하기로 합의하고 이날 회의를 통해 의결했습니다. 예산이 정부안보다 순증한 것은 이천십 년 이후 십일 년 만입니다. 이천이십 년 예산과 비교하면 사십오조 원 늘었습니다. 여야가 코로나십구 위기에 따른 재정 지원이 불가피하다는 점에 공감대를 형성했기 때문입니다. 내년도 농업부문 예산은 십육조 이천팔백오십육억 원 규모로 편성됐습니다. 정부안 대비 천오백삼십이억 원, 올해 예산 대비 오천백십삼억 원 증액됐습니다. 농업계가 줄곧 주장해온 국가 전체 예산 대비 농업 예산 삼 퍼센트 선에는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국회는 농업 관련 사업 중 총 열아홉 개 사업에 대해 이천육억 원 증액했습니다. 올해 자연재해로 인한 농업의 피해가 심각했던 만큼 농업재해보험과 수리시설 개보수 예산이 삼백억 원 이상 큰 폭으로 확대됐습니다.
정부 양곡 매입비 등 아홉 개 사업에 대해서는 사백칠십사억 원 감액됐습니다. 또 이날 본회의에선 조세특례제한법 일부 개정안 등 이천이십일 년도 세입 예산안 부수법안 열여섯 건도 의결됐습니다. 조세특례제한법 일부 개정안이 의결됨에 따라 올해 종료되는 농업 분야 국세 조세 감면 항목 아홉 건이 모두 이 년씩 연장됐습니다. 우선 농업용 기자재에 대한 부가가치세 영세율 적용이 연장됐습니다. 농민들은 연간 일조 천오백억 원에 이르는 세금 절감 효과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유지됩니다. 지역 농축협 등 상호금융기관이 취급하는 삼천만 원 이하 예탁금의 이자소득 비과세 혜택도 계속 누릴 수 있습니다. 농어가목돈마련저축 이자소득세와 조합원 천만 원 이하 출자금 배당소득에 대한 비과세 혜택, 팔 년 이상 가축 사육에 사용한 축사용지의 양도소득세 감면, 농촌주택 등의 취득에 대한 양도소득세 특례 등도 이 년씩 연장됐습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
경북 상주시의 산란계 농장에서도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 확진 판정이 나왔습니다. 전북 정읍의 오리 농장에 이은 두 번째 확진 사례입니다. 방역당국은 발생 농가와 인근 농가의 닭을 살처분하는 한편 이동 제한을 포함하는 강화된 방역 조치에 나섰습니다. 손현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 정읍의 오리농장이 고병원성 에이아이 확진을 받은 지 불과 나흘 만에 경북 상주시의 한 산란계 농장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일 에이아이 중앙사고수습본부는 감염 의심 가축이 신고된 경북 상주의 산란계 농장을 정밀 검사한 결과 고병원성 에이아이 감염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농장은 십이월 일일 산란계 폐사 증가, 산란율 및 사료 섭취 감소 등의 의심 증상이 나타남에 따라 방역당국에 의심 신고를 하였고 에이치 파이브 엔 에잇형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로 확진되었습니다.
중수본은 해당 농장의 간이검사에서 양성이 확인된 즉시 초동 대응팀을 급파해 농장 출입 통제와 역학조사를 시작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추가 확진 농가가 발생한 데 따른 강화된 방역 조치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발생 농장의 반경 삼 킬로미터 내 사육 가금은 예방적 살처분이 이뤄집니다. 십 킬로미터 내 가금 농가는 삼십 일간 이동이 제한되고 에이아이 일제검사가 진행됩니다. 발생 지역인 경북 상주시의 모든 가금 농장은 칠 일간 이동이 제한됩니다. 이에 따라 발생 농장의 닭 십팔만 팔천 마리는 긴급 살처분되고 인근 세 개 농가의 닭 이십오만 천 마리와 발생 농장 소유주가 사육하는 메추리 십팔만 마리는 예방적 살처분이 이뤄집니다. 경북을 비롯해 충남과 충북, 세종과 강원에는 일시 이동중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강원도는 일 일 오후 아홉 시부터 이 일 오후 아홉 시까지 스물네 시간 시행되며 경북과 충남, 충북과 세종은 일 일 오후 아홉 시부터 삼 일 오후 아홉 시까지 마흔여덟 시간 적용됩니다. 문제는 전국 곳곳의 야생조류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검출되고 있어 가금 농가의 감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 시월부터 야생조류에서 에이아이 항원이 총 스물여덟 건 검출됐으며 이 중 고병원성은 열두 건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내외 야생조류와 가금농장의 발생 상황, 국내 철새도래가 계속 증가하는 상황 등을 감안할 때 매우 엄중한 상황입니다.
내년 일월까지는 국내 유입되는 철새가 늘 것으로 예상되면서 전국 가금 농가의 철저한 방역수칙 이행과 적극적인 예찰이 요구됩니다. NBS 뉴스 손현진입니다.
정부가 풍수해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올해 유례없는 장마와 태풍이 우리나라를 덮친 만큼 과거 기준으로는 앞으로의 자연재해를 대처할 수 없다는 판단에서인데요. 국가하천 설계빈도 상향 등 전방위적인 풍수해 대책이 마련됐습니다. 강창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변화하는 기후 환경에 대응해 주요 댐과 하천의 설계 기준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재난 대응 체계 구축과 재해 피해 복구 확대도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최근 기후변화에 따른 풍수해 대응 혁신 종합대책을 발표해 기후변화 대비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행안부는 올 여름 역대 최장기간 장마로 큰 피해가 발생하자 환경부, 국토교통부 등 열여섯 개 부처가 참여하는 풍수해 대응 혁신 추진단을 꾸려 대책을 마련해왔습니다. 정부는 우선 댐과 하천의 설계 기준을 상향해 홍수 방어 능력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이에 주요 국가 하천의 설계 빈도는 현행 백에서 이백 년에서 오백 년으로 상향됩니다. 설계 빈도가 오백 년이라고 하면 지난 오백 년 중 하루 동안 기록한 최대 강수량을 문제없이 흘려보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전문가들이 줄곧 강조한 기존 설계 빈도 이백 년을 뛰어넘는 폭우가 일상화될 가능성에 대비한 겁니다.
강우 변화가 극심해졌거든요. 공간적으로나 시간적으로 소위 집중호우 형태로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것에 대해 맞도록.
다목적 댐의 홍수기 제한 수위도 하향 조정됩니다. 홍수기 제한 수위를 낮추면 댐에 더 많은 양의 빗물을 담아둘 수 있습니다. 정부는 섬진강댐부터 홍수기 제한 수위를 일 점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하향 조정해 시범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홍수 조절 용량이 세 배 증가할 것으로 정부는 추산했습니다. 또 정부는 댐 방류 시 하류 지역의 주민이 충분히 대비할 수 있도록 예고제를 도입했습니다. 현재는 세 시간 전 방류 계획을 통보해 주민 피해 발생이 잦았지만 앞으로는 방류 가능성을 일에서 이 일 전 사전 예고해야 합니다.
산사태 우려 지역에 대한 관리도 강화됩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산사태 사각지대를 전수조사해 위험 지역을 추가 지정하는 등 관리 체계를 재정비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산지 개발 재해 위험성 검토 대상을 이만 제곱미터 이상에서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상으로 대폭 확대해 무분별한 산지 개발을 방지할 계획입니다. 자연재해로 인한 피해 복구 지원도 확대됩니다. 정부는 피해 지역에 대한 신속한 국고 지원을 위해 올해 처음 시행한 특별재난지역 우선 선포를 제도화합니다. 이에 이 주 이상 소요되던 특별재난지역 선포가 일 주로 대폭 단축될 전망입니다. 이 밖에도 기상예보 체계 고도화 등 재난 대응 체계 개선, 도시 침수 우려 지역 관리 강화 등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피해를 입은 국민들에게 내년 초 삼조 원 상당의 재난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그러나 지원 대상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등으로 제한될 전망이라 지원의 사각지대에 놓인 농업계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인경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삼 차 확산에 따른 삼 차 재난지원금 지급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당정에 따르면 삼조 원 이상의 자금을 피해 업종과 계층에 내년 초 지급할 계획입니다. 다만 정치권에 따르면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에 따라 영업 정지 등의 제약이 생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대면 서비스업 위축으로 생계가 불안정해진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등 고용 취약계층이 지원 대상이 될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여야 간사는 최근 브리핑에서 국민들에게 고르게 일정액을 지급하는 보편적 지급은 아니라며 피해를 본 업종과 계층에 선별적으로 지원할 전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농업계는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농민단체들은 일제히 성명을 내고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에 농민을 포함시켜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한 농업계의 피해가 천문학적 수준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각종 행사의 전면 취소로 인한 화훼 소비 급감, 학교 급식 중단에 따른 친환경 농가의 생계 위협, 외식 소비 부진과 추석 대목 출하 제한 등 국내 농축산물 소비는 코로나 사태 이후 심각하게 위축됐습니다. 아울러 외국인 계절 근로자 입국 연기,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른 지역 간 이동 최소화 등으로 수확기 농촌 현장에선 외국인 근로자는 물론 내국인 근로자 구하기도 하늘의 별 따기와 같은 상황이 이어져 농가 경영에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여기에 올여름 역대 최장 장마와 세 차례 잇따른 태풍 등으로 농업농촌은 완전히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한국농업경영인 중앙연합회는 성명서에서 이상기후와 병해충 피해로 생산량은 급감했고 소득은 반토막이 났다며 코로나 사태 장기화와 자연재해가 겹치면서 농업인은 처참한 상황에 직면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삼 차 재난지원금의 지급과 관련하여 심각한 위기에 직면한 농업농촌의 현실을 좀 직시하고 재난지원의 그 사각지대에 방치된 농업인을 구제할 수 있도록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에 농업인을 포함시켜 줄 것을 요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전국 농민회 총연맹 또한 성명을 통해 올해 이상기후로 인한 농작물 수확량 감소로 농가들은 재난 상황 이상의 피해를 보고 있다면서 특히 쌀 수확량이 줄면서 임대료와 생산비를 제하면 농가 수익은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라고 주장했습니다. 앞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올해 네 차례나 편성된 추가 경정 예산에도 농업 분야 예산은 한 푼도 반영되지 않았거나 아니면 구색 맞추기식으로 찔끔 반영되는 데 그쳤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못지않게 심각한 위기에 직면한 농업계에 정부의 지원이 절실해 보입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축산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올해 한우 사육 마리수는 가임 암소수 증가로 전년보다 늘었는데요. 이 증가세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지속되겠습니다. 올해 한우 도축 마리수도 사육 증가로 전년보다는 늘었고요. 내년 일 분기 이후에는 도축 마리수 증가폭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돼 신중한 입식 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젖소는 십이월과 내년 삼월 사육 마리수가 전년 대비 감소할 전망이고요. 원유 생산량도 올해 사 분기와 내년 일 분기에는 전년 대비 줄어들 전망입니다. 하지만 소비량의 계절적 편차로 재고량은 전년 대비 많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십이월 돼지 도축 마리수는 평년보다 증가해 가격은 하락할 전망이고 내년에도 돼지 도축 마리수는 평년보다는 증가할 전망인데요. 경기 침체에 따른 수요 감소가 겹칠 경우 돼지고기는 가격 하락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농가들은 지속적인 입식 조절이 필요합니다. 산란계는 내년 일월에서 삼월까지 사육 마리수와 계란 생산량 모두 평년 대비 증가할 전망입니다. 따라서 자율적인 병아리 입식 조절과 산란 성계 도태가 필요해 보입니다. 십이월 육계는 사육과 도계 마리수 모두 평년 대비 증가할 전망인데요. 하지만 전년보다는 감소하면서 생계 유통가격은 전년보다 올라갈 전망입니다.
오리의 경우 십이월부터 내년 이월까지 사육과 도축 마릿수가 전년 대비 감소할 전망이고요. 따라서 산지 가격은 전년과 비슷하거나 상승할 전망입니다. 더욱 구체적인 농업관측 정보는 농업관측본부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하면서 피해가 커지고 있는데요. 확산 방지를 위해 철저한 차단과 방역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이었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뉴스입니다.
이성희 농협중앙회장은 이일 서울 송파구의 농협홍삼 서울사무소 현장 경영에 나섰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면역력에 대한 중요성이 강조되는 시기에 면역력 강화에 홍삼이 유효하다는 것을 알리고 임직원을 격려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회장은 임직원에게 우리 국민의 건강을 책임진다는 사명감으로 자부심을 갖고 업무에 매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농협홍삼은 인삼농가 실익증진과 인삼산업 발전을 위해 이천이 년 농협중앙회가 백 퍼센트 출자해 설립한 회사로 다양한 홍삼 제품을 한삼인 브랜드로 생산 유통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감자종자진흥원에서 봄파종을 위한 정품 씨감자 오천오백여 톤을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신청 접수받습니다. 강원도 감자종자진흥원은 이천일 년부터 정부 보급종 씨감자를 강원도 주도하에 생산해왔으며 연간 구천여 톤의 씨감자를 전국 팔만여 농가에 안정적으로 공급해오고 있습니다. 재배를 희망하는 농가는 오는 삼십일까지 거주지 읍면동 사무소 또는 농업기술센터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강원도 감자진흥원 관계자는 정품 씨감자를 사용해 종자시장의 유통질서를 확립하고 불법 불량종자 사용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농협 상호금융이 최근 모바일 플랫폼인 엔에이치콕뱅크에서 준조합원 비대면 가입 서비스를 오픈했습니다. 앞으로 농협 준조합원은 금융상품 가입 시 최대 삼천만 원의 세금 우대 혜택과 금융거래 이용 실적에 따라 농축협별로 주어지는 이용고 배당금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농축협의 구역에 주소나 거소가 있으면 가입이 가능하며 콕뱅크 앱에서 손쉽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이재식 농협 상호금융 대표이사는 언택트 시대에 발맞춰 고객들의 편의를 제고하기 위해 이 서비스를 개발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이커머스 기능 접목과 다양한 외부 제휴 서비스 확대 등을 통해 콕뱅크를 금융, 정보, 유통, 융복합 플랫폼으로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산림청 국립산림과학원은 매미나방이 대발생했던 강원, 경기, 충북 지역의 매미나방 알덩어리를 조사한 결과 기생벌에 의해 폐사한 알의 비율이 십삼 점 구 퍼센트로 다소 낮아 다가오는 겨울철 기온이 따뜻할 경우 내년에도 매미나방이 대발생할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산림청은 내년도 매미나방 대발생에 대비해 전국 지자체와 지방산림청에 매미나방 알덩어리 방제 작업을 독려하고 내년 초 지역별 매미나방 유충의 방제 시점을 파악하기 위한 유충 부화 시기 예찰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농업에 관한 어려운 용어나 개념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풀어쓴 농업백과 시간입니다. 신토불이도 이제 옛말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요. 밥상이 열 가지 음식 가운데 예닐곱 개가 외국산 식재료로 차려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나라 칼로리 자급률이 또 최저치를 경신하면서 식량 안보가 위협받고 있는데요. 오늘 풀어쓴 농업백과에서는 칼로리 자급률에 대해 알아봅니다.
우리가 힘을 쓰거나 머리를 쓸 때 열량, 즉 칼로리를 소모한다고 하죠. 그런데 우리나라 국민은 이러한 우리 몸의 영양분이라고 할 수 있는 칼로리의 삼십오 퍼센트 정도만 국내산 농축수산물에서 공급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곡물, 육류, 채소, 과일 등 국민의 식품 섭취량을 칼로리로 환산했을 때 국산 농산물이 차지하는 비율을 칼로리 자급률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우리 국민이 국산 농산물을 얼마나 먹는지 칼로리 자급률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최근 내놓은 이천십팔 식품 수급표에 따르면 우리나라 칼로리 자급률은 끝없이 추락하고 있는데요. 지난 천구백칠십 년만 해도 칠십구 점 오 퍼센트에 달했던 칼로리 자급률이 오십 년도 안 돼 반토막 아래로 떨어져서 이천십팔 년 삼십오 점 일 퍼센트로 역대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외국산 먹거리가 식탁의 삼분의 이를 차지하고 있다는 얘기죠. 우리나라 칼로리 자급률이 이처럼 낮은 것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부터 본격화한 농축산물 수입 개방의 영향이 큽니다. 외국산 먹거리가 넘쳐나면서 한국인의 밥상에서 수입 농산물이 차지하는 비중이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천구백구십 년에서 이천십팔 년 쌀 수입량은 칠만 오천 톤에서 삼십구만 팔천 톤으로 다섯 배 넘게 늘었고, 채소, 과일류와 육류 수입량 역시 다섯 배에서 여섯 배나 증가했습니다. 특히 우유류는 이십팔만 사천 톤에서 이백이십삼만 이천 톤으로 여덟 배나 많은 양의 값싼 외국산이 국내로 흘러들어왔죠. 문제는 한 번 열린 농축산물 수입 개방문이 점점 더 그 폭을 넓혀가면서 당분간 칼로리 자급률이 상승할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일상화된 이상기후로 국산 농산물의 안정적인 생산도 위협받는 상황이죠. 외국산 농산물이 밥상을 잠식하는 동안 서양식 식문화가 우리 국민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 것도 문제입니다.
가장 큰 피해자는 오랫동안 주식의 자리를 선점했던 쌀인데요. 천구백칠십 년 우리 국민은 하루 공급 열량의 사십구 점 이 퍼센트를 쌀밥에서 얻었지만 이천십팔 년 그 수치가 이십이 점 칠 퍼센트로 반토막 났습니다. 반면 서양식 식단인 샐러드는 여성용 다이어트 식품에서 일상식 자리를 꿰차면서 전 연령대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수입과일 공세로 과일류 공급에도 변화가 생겼는데요. 우리나라 대표 과일인 배와 단감, 귤의 일 인당 하루 공급량은 줄어든 대신 자몽은 열 배, 파인애플은 두 배가량의 성장세를 보였죠. 식량 자급이 중요한 이유는 국가안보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해당 국가가 외부 세계와 차단돼 완전히 고립되더라도 먹고 사는 문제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인데요. 변화하는 식생활 패턴 속에서 국산 농산물이 살아남을 수 있는 대책, 하루빨리 마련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풀어쓴 농업백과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이십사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